소설에서 소도구 사용의 극적 효과. 구효서의 명두를 읽고. 연용흠. 구효서는 천구백오십칠 년 경기도 강화 출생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중앙일보 신춘문예의 단편 마디가 당선되어 작품 활동을 시작하였다. 소설집으로 노을은 다시 뜨는가, 확성기가 있었고 저격병이 있었다. 깡통따개가 없는 마을, 그녀의 야윈 뺨, 꿈에 기대어 도라지꽃 누님 등이 있고 천구백구십사 년 단편 깡통따개가 없는 마을로 제이십칠 회 한국일보 문학상을 수상, 이천육 년 명두로 황순원 문학상을 수상했다. 일. 서사를 키우는 이미지. 소설을 읽고 나면 보통은 그 안에 많은 에피소드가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 뿐만 아니라 무엇인가 콕 집어 말하기는 못해도 어떤 의미를 빗대어 말하는 이야기가 있음을 느낄 수가 있다. 그것이 주제를 대표하는 것일 경우도 있고 그냥 복선을 깔고 주제를 암시하는 경우도 있기에 훤히 보이지는 않아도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생각은 그런대로 느껴질 것이다. 아무튼 한편의 소설은 수많은 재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꾸려나가지만 대개는 그 핵심 내용이 광고 내용처럼 노골적이진 않다. 아무튼 서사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는 목적하는 바를 보다 효과적으로 드러내기 위해 주된 내용을 환상적으로 이미지화시키거나 상징하거나 우의적으로 나타나는 일이 자주 생긴다. 발터 베냐민은 알레고리가 텍스트나 회화의 신화적이고 역사화된 배경을 설정하기 때문에 상징보다 중요하다. 알레고리에 비하면 상징은 잠시 머물다 사라지는 것에 불과하다고 주장한다. 확실히 소설에서 이미지와 상징은 언어화하기 어려운 의식의 내용 및 과정들의 혼란한 양상을 표출하는데 매우 유리하다. 감각적이거나 심리적인 어떤 것이 은유에 실려서 소재로 나타날 때 그것은 바로 이미지가 되지만 이미지가 확실한 유의적 의미를 가지고 나타날 때 그것은 상징이 된다. 의식의 흐름을 주로 다루는 소설에서는 이미지의 반복은 모티프를 만들기도 한다. 이때 모티프는 주제의 통일성을 형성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한다. 어떤 것을 대리로 말할 때 쓰는 상징은 그리스도교의 십자가나 이슬람 국가의 초승달 등에서 보는 바와 같이 자주 그림으로 표현되어 나타난다.
어떤 때는 미국의 엉클 샘처럼 인물을 표상화시켜 사용되기도 한다. 칼이나 주먹이 폭력을 의미하는 것은 분명히 상징적인 것이다. 철학에서 상징이란 그 자신과는 다른 어떤 것에서 인과적으로 산출되는 것이 아니면서 그 다른 어떤 것을 가리키는 것을 말한다. 예를 들어 연기는 불의 상징이 아니다. 연기는 불의 인과적 결과이기 때문이다. 상징이라는 말은 기호론에서도 매우 여러 가지 뜻을 가진다. 알레고리는 대개 은유나 풍유, 의인화된 사물로 표현된다. 그러나 상징처럼 알기 쉽게 기호나 사물로 표현되지 않고 수수께끼처럼 몸을 숨기고 설화성을 띠면서 교훈적으로 표현되는 경우가 많다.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과 같이 초등학교 학생들이 가질 수 있는 관계를 통해 정치, 선과 악, 인간 본성에 대해 풍자하는 경우를 말한다. 소도구의 주된 역할. 소설에서는 사건의 중심 소재는 아니면서도 주제를 암시하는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어떤 소품이나 도구를 사용하는 일이 빈번하다. 이러한 소도구는 분명히 이야기 안에서 사건의 의미를 부추기는 힘이 있다. 이 소설에서는 명두가 대표적인 소도구로서 설계되어 있다. 이것은 전개 과정에서 복선과 함께 여러 개로 나타날 수 있는데 이들의 수량은 내용에 따라 알맞게 조정되어야 하지만 별개의 사물이면서도 쓰임새가 비슷한 이미지를 갖고 있어야 한다. 다시 말하자면 소도구는 공통인자가 있는 것들이 되어야 한다. 그것은 이야기의 중심 현장이 되어 그 안에 주제적인 것을 포함한다. 대개는 이러한 것이 등장함으로써 사건이 박진감 있게 전개된다. 필자의 졸작 그림자 낚기는 혼자 사는 독고 선생이 눈이 멀게 되는 이야기에서 시작하여 낚시하러 온 청년의 도움을 받고 뒤늦게 찾아온 딸과 함께 낚시를 하는 이야기로 발전했다가 끝부분에서 시력을 회복하는 이야기로 되어 있다. 그러나 이 소설의 흐름 속에 청년의 정체를 궁금하게 하는 또 다른 스토리라인이 있고 딸과의 관계에서 과거를 알리는 이야기도 삽입되어 있다. 그것이 본래의 서사에 끼어들면서 소도구인 거물 혹은 대어를 향한 기대로 소설이 이끌린다. 사내의 말을 들으며 선생은 피투성이가 된 거대한 물고기 한 마리를 머릿속에 그려보았다. 지느러미가 꺾인 채 공허하게 눈을 열고 있는 그 물고기는 이상스럽게도 청년을 매우 닮아 있었다. 지금 낚싯대를 쥐고 물고기와 겨루고 있는 저 사내는 청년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최를 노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그를 체포하기 위해 이 오지로 들어온 사람이다. 동이 트면 청년에게 수갑을 내밀 거야. 선생은 갑자기 공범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올랐다. 만약에 누군가가 법에 호소할 길이 없이 억울한 일을 당하여 눈에 피눈물을 쏟았다면 그가 한을 풀기 위해 도심의 한가운데서 남의 집에 불을 지르고 찾아온들 숨겨주지 못할 까닭이 없다. 청년은 왜 며칠을 두고 최의 가두리 앞에 앉아있던 것일까? 그는 잔챙이가 아닌 말할 수 없이 큰 걸 잡고 싶다고 했다. 그 집요함의 대상이 물고기가 아니고 최라는 인물이었을까? 선생은 물고기와 싸우느라 잠시 사내의 존재를 잊은 것을 상기하고는 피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 빠진 청년을 가련히 여기기 시작했다. 어떻게 해볼 테니까 대를 더 당겨요. 잡혀갈 일을 까맣게 잊은 듯 청년은 불가에 던져두었던 낫을 찾아들고 사내에게 외쳤다. 그 낫은 무척 예리하게 벼린 것이었다. 이 장면은 청년과 딸을 데리고 셋이서 낚시를 나온 눈먼 독고노인이 대어와 대면한 장면인데, 이 대어는 최라는 인물을 빗대어 있기도 하고 청년을 빗대어 있기도 하다. 아무튼 소설 안에서 긴히 등장하는 어떤 사물이 주요한 인물을 맡으며 의미 있게 존재한다면 그것은 분명 주제를 예리하게 벼리기 위해 사용한 소도구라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구효서의 소설명두에서 보면 죽은 아이의 혼을 담고 있는 나뭇가지 같은 사물은 그 자체가 주제적 서사를 이끌고 있는 소도구가 되고 있는 동시에 하나의 상징물로서 강력한 역할을 한다. 명두는 죽은 아이이고 죽은 아이의 손가락이며 화자인 굴참나무 나의 한쪽 팔인 동시에 명두집이라는 그녀가 된다. 이렇게 다의적으로 확대된 데에는 잘 짜여진 이야기 틀의 역할이 굳건히 자리하고 있다. 삼. 화자와 인물과 소도구의 미묘한 관계. 나는 죽었다. 이 작품의 첫 문장이 이렇다. 화자가 죽은 자인데 어떻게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렇지만 죽은 자도 말할 수 있게 만드는 것이 소설이고 그것이 작가의 솜씨다. 소설에서는 죽은 자가 말을 해도 괜찮다는 말이 아니다. 다만 죽은 자가 말을 하려면 그 말하는 것이 소설 내용의 관계상 이상하지 않아야 한다는 뜻이다. 만약 사람인 내가 죽었다면 이 말이 설득력이 있을까? 화자가 죽은 나무로 투사된 경우라서 가능했을지 모르겠다. 어쨌든 일 인칭 관찰자의 소설은 화자가 죽으면 소설 자체가 중단되어야 한다. 하지만 이 소설은 화자가 죽음 가운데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야기를 계속해도 이상하지 않다.
이것이 이 소설의 묘미다. 이 소설의 이야기 구조가 다른 소설과는 매우 다르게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문장. 나는 죽었다는 흥미롭다고 해서 아무나 쓸 수 있는 말이 아니다. 죽은 나무라고 하는 특별한 화자를 설정하여 꾸려나간 이 소설은 틀림없이 명두에 관한 이야기다. 명두란 순수 원한을 가진 아이의 잘린 손가락과도 같은 신체의 일부를 말하는데, 우리의 민속신앙에는 명두를 통해 그 원한이 깊은 예민한 혼을 얼러 자신의 용도대로 원혼을 부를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 그러므로 이 소설은 명두집 김천에서 시집온 여자는 김천댁이 되는 것과 같음. 명두의 혼을 부를 수 있는 여자이므로 명두집으로 불렸음이라는 여자가 어떻게 세상을 살다가 갔는가를 말해주는 이야기다. 소설을 읽고 헤아려 보건대 서사의 흐름상 명두집은 칠십육 세나 칠십팔 세 정도에 죽었다. 그녀는 다섯을 낳았는데 둘은 키우고 나머지는 죽였다. 아마 남편을 잃은 후 전쟁 후 마을 남정네에게 겁간당한 후 생긴 자식이라서 게다가 먹고 살기가 막막한 시절이었기에 그랬을 것이다. 겨우 목숨을 건진 사내들이 처음 기운을 내어 한 짓이란 홀로 남은 명두집을 겁간하는 일이었다. 서리꾼처럼 은밀히 찾아와 타고 누르거나 헛간 건불 속으로 끌고 가거나 나물 뜯는 거친 들판에 엎어뜨리거나 살길에 숨어 있다가 갈고리 같은 손으로 그녀를 낚아챘다. 겉으론 입을 모아 불쌍하다며 혀를 찼던 자들이 혼자 되거나 밤이 되면 눈귀 없고 양심도 없는 귀두 몽둥이로 돌변하여 그녀를 을러댔다. 명두집이 세 번째로 묻은 시신은 그렇게 생긴 아이였고 그 마지막 아이를 묻은 뒤로 그녀는 갑자기 달라졌다. 십팔 세에 시집와서 자식 둘을 낳고 살다가 전쟁이 났다면 천구백오십 년이 이십일 세 정도였을 것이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이 되었으니 전후 마을 남정네들이 그녀를 겁간했다면 이십이 세부터 공산 유격대장의 주검이 발견되던 해 이십오 세까지였을 것이다. 결국 그녀는 몇 년 사이 원치 않는 새 아이를 가졌지만 낳자마자 숨이 끊어지게 하여 나무 밑에 묻고 나뭇가지를 꺾어와 명두로 만들고 영험을 보이기 시작한다. 그리하여 무당이 된 것이다. 무당인 그녀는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다. 오십 년 전 그녀는 늙은 굴참나무 아래 새 아이를 묻고 늘 치성을 드린다.
이십 년 전에는 신도시가 생겨 마을의 길이 날 때 십 미터에 달하는 늙은 굴참나무를 베지 못하게 하고 철거 반대 시위 도중 투쟁 철탑에 갇힌 청년을 꺼내는 등 활약이 많았다. 그리고 격변기에 한국을 그렇게 살다가 늙어 죽는다. 젊을 때를 제외하고는 큰 사건이 없이 늙어 죽은 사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연대기적인 서술 방식으로는 재미가 없다. 살아온 전 과정의 이야기가 이야기거리가 아니고 그녀가 명두집이 된 이야기와 명두집으로서 활약한 이야기가 이 소설의 핵심이다. 삶의 좌표가 없어 병들고 방황하는 서민의 영적 위로자여 보호자이기도 한 무당의 이야기이기도 한 이 이야기는 명두의 영험에 씌어 특별한 힘을 얻을 수밖에 없는 한 많은 여인의 무당 입문 과정이 매우 설득력 있게 전개되어 있다. 그 이야기는 삶을 위해 죽음이 필요하다는 의미 있는 말로 다음과 같이 마무리되어 있는데 서사 전체를 통해 작가의 사유가 영롱하게 빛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삶을 위해 죽음이 필요한 거였지. 죽음 뒤에까지 죽음이 필요한 건 아닐게요. 그 숱한 명두들과 명두집의 시신은 이제 산 사람들의 소관일게요. 어떻게 처분되든 우리 죽은 자에겐 아무래도 상관없는 거라오. 굳이 저 오솔길이 묻히는 걸 안타까워 말기를. 그대들의 가슴 속에 이미 제가끔 삶의 오솔길을 품게 됐으니. 이 소설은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문장을 쓰고 있어서 매우 단아한 느낌을 주고 있다. 내용으로 보면 남편 잃고 두 자식과 함께 살아남은 젊은 여인이 전쟁을 겪으면서 숱한 남정네에게 겁간을 당하고 원치 않은 애를 낳아놓고는 먹고 살 길이 막막한 나머지 그냥 방바닥에 엎어놓고 죽게 하여 나무 밑에 묻고 나서 살아가는 이야기다. 그러니 당연히 읽는 사람의 가슴을 아프게 할 만하다. 한 아낙이 낯선 물건을 집어든다. 아이의 손가락처럼 생긴 나뭇가지다. 창칼로 껍질을 벗기고 사포로 문질러 표면이 깨끗하다. 하나의 줄기에 세 개의 작은 가지가 뻗은 꼴이다. 포장마차에서 안주로 파는 닭발 같다. 그런 게 세 개나 있다. 나는 안다. 아이를 하나씩 묻을 때마다 명두집은 내게서 가지를 꺾어갔다. 껍질을 벗겨다듬었다. 이미 오십 년 전의 것들이지만 지금 속속들이 검게 죽어있는 내 가지들에 비하면 살아있는 것만큼이나 생생하다. 그것이 그녀의 명두였다. 나라고 하는 화자가 그녀의 자식을 자양으로 해서 풍성해진 나무였으니 나와 그녀는 깊이 연결되어 있는 관계로 구성되어 있다. 자식 때문에 생긴 그녀의 깊은 한은 나로 나타난 굴참나무이기 때문에 나를 잊지 않고 극진히 돌보는 행위를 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곧 잊을 수 없는 불망의 대상이요, 그녀가 가진 영험의 원천인 명두이기도 하다. 나는 화자이고 등장인물이며 주제를 반영하고 있는 제목이고 또한 소도구로도 쓰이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것이 이 소설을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로 끌고 갈 수 있게 만든다. 명두는 소설적 요소들을 기막히게 다루는 작가 구효서의 문학적 탁월함이 잘 반영된 작품이라 말하고 싶다. 소설 공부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